네, 여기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앞입니다. 자, 보이는 건물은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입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은 방콕 파타야를 중심으로 한 레지던스형 호텔인 센터포인트 계열의 4성급 호텔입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은 지하에서 5층까지는 로빈산 백화점입니다. 자, 로빈산 백화점은 식당가가 발달해 있고요. 커피샵, 스타벅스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커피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맥도널드 햄버거, KFC 이와 같은 유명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이 입점해 있고요. 또한 스웬센 아이스크림과 같은 디저트점들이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 숙박하게 될 경우는 로빈산 백화점의 식당가를 이용하면은 식사 음료는 해결이 됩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는 것처럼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지하 1층에서 5층까지 차지하는 로빈산 백화점 앞에는 항상 이와 같은 노점상들이 있습니다. 이 노점상은 밤에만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운영하는데요. 자, 이 노점상들은 다양한 태국 음식들을 판매합니다. 치킨이나 돼지고기 구이서부터 튀김, 기타 BBQ 요리들을 판매하고요. 아이스크림, 음료, 또 과일을 재료로 한 다양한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와서 간단하게 점심 한 끼 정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 숙박하게 될 경우 교통은 어떠한가요? 물어보는데요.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바로 왼쪽에는 다리가 하나 보입니다. 저 다리는 사판탁신 다리입니다. 자, 사판탁신 다리에는 바로 사판탁신 선착장과 사판탁신 BTS 지상철역이 연결되죠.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 숙박하게 되면은 사판탁신 지상철역을 이용해서 쉽게 시암 스퀘어 그리고 살라댕, 빠뽕 야시장 등을 갈 수 있습니다. 자, 일부 여행객들은 사판탁신 지상철역을 이용해서 종점역까지 갑니다. 방콕 시내와 반대 방향인 방아댐 방향으로 가는데요. 자, 그곳에는 태국에서, 이 방콕에서 유명한 수상시장 두 곳이 위치합니다. 택시 타고 가면 100밧 정도인데요. 수상시장 가기도 매우 좋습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서 숙박하게 될 경우는 또한 사판탁신 선착장으로 쉽게 갈 수 있는데요. 사판탁신 선착장에서는 아시아티크로 가는 무료 셔틀보트를 오후 4시부터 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곳이 아이콘 시암인데, 아이콘 시암 강 건너편에 있는 쇼핑몰은 거의 하루 종일 무료 셔틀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 숙박하게 될 경우는 사판탁신 선착장에 가서 아시아티크나 아이콘 시암으로 가는 무료 셔틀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로빈산 백화점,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 이 위치는 왕궁사원 카오산 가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사판탁신 선착장 가서 짜프라야 수상버스나 또는 tourist boat 타고서 새벽사원이나 왕궁, 카오산 로드, 차이나타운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고요. 또한 여기서 택시 타고 가도 의외로 왕궁 카오산 차이나타운이 가깝습니다. 여기서 택시 타고 가면요, 막히지 않으면 차이나타운은 10분 정도, 왕궁사원은 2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카오산 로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의외로 위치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서 숙박하게 될 경우 교통이 어떠합니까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드렸고요. 자, 여기서 그럼 수완나품 공항이나 돈무앙 공항 가는 건 어떻습니까? 그러는데요. 역시 매우 쉽습니다. 이유는 바로 이 호텔에서 200m 거리에 수완나품 공항이나 돈무앙 공항으로 가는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200, 300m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 톨게이트만 지나가면 바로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쉽게 수완나품 공항 갈 수 있는데요. 안 막히면은 40분, 막히면은 50분, 1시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물론 출퇴근 시간 6시에서 7시 정도에 움직일 경우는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걸릴 수 있고요. 돈무앙 공항은 수완나품 공항 대비 10분 정도 덜 소요됩니다. 자, 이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서 사판탁신, 지금 앞에 지상철이 가고 있는데요. 사판탁신 선착장 지상철역 방향으로요. 100m만 가면 세븐일레븐이 있고 부츠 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븐일레븐에서 햄버거나 저렴한 햄버거 팔죠. 샌드위치, 맥주, 콜라, 사이다 등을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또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뒤로 가면 골목들이 있는데요. 미니마트가 곳곳에 있습니다. 이 미니마트가 좋은 점은 술 판매 제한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이 열려 있으면 술 판매 제한 시간에도 팝니다. 이유는 바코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니마트 찾아서요, 술 제한 시간에 맥주라든지 위스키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공휴일에도, 술을 판매할 수 없는 공휴일에도 미니마트에서는 쉽게 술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이고요. 바로 왼쪽에 골목인데 이 골목은 여행자들이 많이 찾는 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는 저렴한 세탁소, 그리고 여행자들을 상대로 하는 마사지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를 원하면은 사판탁신 다리 가다가요, 이곳 옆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센터포인트 실롬에서 샹그릴라 방콕 호텔이 가깝습니다. 샹그릴라 방콕 호텔까지는 대략 200-300m 밖에 되지 않고요. 샹그릴라 방콕 호텔 앞에 가면은 마사지샵이 대여섯 곳이 있습니다. 보통 1시간에 300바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사판탁신 다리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방향은 사판탁신 BTS 지상철역 방향이기도 합니다. 자, 방콕뱅크 은행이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들이 가는 방향은 아시아틱 가는 방향인데요. 걸어서도 갈 수 있습니다. 걸어서 가면은 대략 1.5km입니다. 자, 이 지금 차가 가고 있죠. 이 방향으로 쭉 가면 아시아틱입니다. 약 1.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차가 꺾어지는 지점은 살라댕역이나 수쿰빗 아속 방향이고요. 자, 역시 고속도로 탈 때 이 도로를 타서 톨게이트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자, 지금 앞에 사판탁신 지상철역이 보입니다. 자, 여기 호텔이 있고 여기가 지금 사판탁신 지상철역이 있는데요. 거리는 대략 300-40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은 교통면에서도 매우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앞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사판탁신 BTS 지상철역 출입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 사이길로 쭉 가면은 약 300m 지점에 사판탁신 지상철역이 위치합니다. 자, 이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과 그리고 로빈산 백화점 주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이 세븐일레븐 골목에는 세탁소도 있어서 세탁소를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자, 이쪽은 길 건너편입니다. 자, 시암 커머셜 뱅크가 있고요. 시암 커머셜 뱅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빈산 백화점 길 건너편에는 음식점이 많습니다. 태국인을 상대로 하는 음식점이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게 특징이고요. 요리 가격은 40밧에서 100밧까지 다양합니다. 자, 이 저렴한 식당들이 곳곳에 위치합니다. 자, 여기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의 길 건너편입니다. 길 건너편 모습이고요. 저렴한 태국 식당들이 많습니다. 국수점이 있네요. 국수 요리는 40밧에서 60밧 사이고요. 자, 여기는 좀 괜찮은 레스토랑입니다. 자, 가격 한번 볼까요? 네, 가격은 100밧에서 150밧 사이가 많습니다. 자, 파파야 샐러드 솜땀이죠? 80밧입니다. 자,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꽤 깨끗해 보입니다. 손님도 많고요. 자, 여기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이고요. 길 건너편에 이곳을 추천합니다. 나린 키친이란데요. 나린 키친이라고 합니다. 자, 이곳이 보니까는 메뉴 가격을 보니까 비싸지 않고요. 태국 요리를 제대로 만드는 느낌입니다. 메뉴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안에 레스토랑 분위기가 꽤 분위기가 있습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길 건너편의 모습이고요. 자, 길 건너편에는 저렴한 레스토랑, 가성비가 좋은 레스토랑이 많습니다. 자, 여기도 보니까 길 건너편에 역시 또 하나의 편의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세븐일레븐입니다. 세븐일레븐이고요. 자, 건널목을 건너면 바로 세븐일레븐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세븐일레븐이 많습니다. 자, 이 안쪽에는 여행객들이 필요로 하는 세탁소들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세탁소가 필요하면 골목 안으로 들어가시면 웬만하면 한두 곳이 있습니다. 자, 모르면 랍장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랍장들이 대부분 어디에 붙어 있는지 알죠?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은 유동인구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여행객들도 많고요. 태국 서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라서 이곳 태국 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식 가격이 40밧에서 100밧 사이입니다. 자, 이렇게 간식을 판매하는 곳들도 다수 있고요. 약국도 있습니다.
자, 부츠 매장, 왓슨 매장이요. 호텔 주변에 있어서 약국 이용할 수 있죠. 자, 여기는 왓슨 매장입니다. 자, 호텔 왼쪽 로빈산 백화점에서 사판탁신 방향으로 가다 보면 바로 왼쪽에 부츠 매장인데, 여기는 길 건너에 왓슨 매장이 있습니다. 자, 이 방향으로 쭉 가면 루브아, 타워클럽 루브아 호텔이 나오죠. 시르코 바가 있는 호텔로 갈 때는 이 길을 걸어갑니다. 자, 여기는 다양한 디저트, 음료 판매하고 있고요. 쉐이크 음료 판매합니다. 자, 로컬 베이커리 샵이 있고요. 자, 이게 유명 맛집이죠. 자, 여기는 주로 판매하는 요리가 이와 같은 요리입니다. 바미국수인데요. 방콕에서 유명한 맛집입니다. 네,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이 앞에 보이고 있는데요. 자, 센터포인트 실롬 호텔에서 숙박하게 될 경우는 이곳이 꽤 유명한 바미 누들집이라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름 포크완, 이거는 요리 이름인데, 예, 요리 이름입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에서 바로 앞에 위치한 국수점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앞에는 이와 같은 점포가 있고요. 센터포인트 실롬 앞에 있는 유명 맛집입니다. 자, 여기는 북경 요리도 가능하고요. 아침 8시 30분에서 저녁 8시 30분까지 영업합니다. 자, 이 거리에 있는 식당들, 음료점들은 대체로 비싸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외국 관광객보다는 서민들이 많이 몰려드는 곳이기 때문에 현지인들의 물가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식사 음료할 수 있는 곳이죠. 자, 여기도 보니까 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주변에는 세븐일레븐이 현재 3개가 지금 발견되었고요. 세븐일레븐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기는 아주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인근 길 건너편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도 꽤 유명한 국수점입니다. 쌀국수점인데요. 꽤 유명한 쌀국수점입니다. 자, 가격표를 한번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길 건너편으로 이동합니다. 자, 길 건너로 가면은 우측에 지금 샹그릴라 방콕 호텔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샹그릴라 방콕 호텔 입구에서 샹그릴라 방콕 호텔까지는 마사지 샵이 7, 8군데가 있습니다. 자, 샹그릴라 호텔 입구임을 알려주고 있죠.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샹그릴라 방콕 호텔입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유명 맛집이 하나 있습니다. 마짜로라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유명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자, 그거 외에는 지금 앞에 보면은 마사지 샵이 7, 8군데가 있는데요. 자, 마사지를 원하시면 여기를 오시면 됩니다. 자, 이곳에 와서 마사지를 즐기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꽃집입니다. 네, 꽃집이죠. 그래서 혹시 누군가에게 꽃을 주고 싶으면 꽃을 구입할 수 있고요. 여기도 유명한 국수점, 덮밥집입니다. 센터포인트 실롬은 주변에 국수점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숙박하시면서요, 국수점을 한번 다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국수점이 각각 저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면 여러 국수점을 맛보시고 태국 국수를 좀 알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골목에도 역시 마사지샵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의 이 골목에는 마사지샵, 그리고 세탁소 등등 여행객들이 필요하는 시설이 다수 있으니까 샹그릴라 방콕 호텔이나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요 사이에 있는 골목들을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꽤 괜찮은 세탁소나 마사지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요런 뭐 치킨 같은 것도 비싸지 않고요.
자, 저는 지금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망고도 판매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버스 정류장인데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면은 왕궁 사원 방향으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궁 사원 방향으로 이동하실 때 대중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과일 가게가 많고요. 자, 노란 망고가 지금 1kg에 80바트인데 남똥마이입니다. 남똥마이고요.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의 상가 모습입니다. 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입구 바로 우측에 보면 골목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센터포인트 방콕 호텔이죠. 이 골목 옆에 꽤 유명한 아이스크림점이 있습니다. 젤라또 파이널 해가지고요. 방콕에서 유명한 아이스크림점인데 비싸지 않고요. 여기 주인이 정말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에서 숙박하실 경우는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과일 가게가 이렇게 있고요. 옆에. 자, 여기는 과일 가게들이 가격이 제각각이니까요. 한번 좀 다 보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젤라또 파이널 아이스크림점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 젤라또 파이널 아이스크림점입니다. 지금은 송크란이라고 문 닫았군요. 자, 여기가 유명한 아이스크림점입니다. 젤라또 파이널이고요. 자, 바로 앞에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입니다. 그래서 요 벽 하나만 건너면 바로 이와 같은 젤라또 파이널 아이스크림점입니다. 여기는 가급적이면 인공색소라든지 인공적인 맛을 내는 곳이 아니니까요. 건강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래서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숙박하실 경우는 젤라또 파이널 추천합니다. 자, 카페 비엔나 해가지고 나오죠. 자, 이 골목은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바로 앞에 있는 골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센터포인트 실롬 방콕 호텔 주변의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자, 바로 옆에 과일 가게가 있는데 이 과일 가게는 좀 충분히 주변에 걸어 다녀 보시고요. 가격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